바로 앞 강의인 십오 강에서 remote earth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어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정확한 remote earth는 배관과 평행한 방향이 아니고 배관이 없는 수직 방향이라고 말씀드렸죠. 피복 손상부가 있을 때 이 피복 손상부를 중심으로 입체적인 동심원을 그려나가면 전류는 이렇게 피복 손상부 쪽으로 흐르게 되고 전류가 흐르지 않는 가장 먼 부분이 remote earth가 되는 겁니다. 이 원들은 평면인 원이 아니고 입체적인 구가 되는 건데 제가 구를 입체적으로 그리지를 못해서 원처럼 그렸으니까 구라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모든 방향에서 오는 전류의 크기가 같으니까 어느 방향으로 가더라도 remote earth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다른 피복 손상부가 있다면 여기서도 이 피복 손상부로 흐르는 전류의 분포가 생기게 되죠. 이 두 개의 피복 손상부가 멀리 떨어져 있어서 전류의 분포가 겹치지 않으면 상관이 없지만 그림처럼 겹치게 되면 겹치는 이 부분에서는 방향이 다른 전류가 상쇄가 돼서 정확한 remote earth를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피복 손상부를 찾아내는 디씨브이지라는 조사를 할 때 배관을 따라서 흐르는 전류를 보고 손상부의 위치를 찾게 되는데 단순히 위치만 찾을 때에는 배관 위에서 조사를 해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 범위에 있는 전류의 흐름만으로도 판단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다만 두 개의 손상부가 일 미터 이내로 아주 가까이에 있다면 둘 중에 작은 부분은 손상부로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손상부를 찾고 나서 이 손상부의 크기를 나타내는 퍼센트 아이알을 계산할 때 remote earth까지의 아이알 drop을 측정해야 되는데 이때는 간섭의 영향을 받지 않는 직각 방향으로 측정을 해야 합니다. remote earth를 설명하다가 디씨브이지의 퍼센트 아이알까지 등장을 했는데 연관이 많은 내용이라서 설명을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정도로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고 더 자세한 내용은 디씨브이지 강의 시간에 하겠습니다. 다시 이 영상의 상황으로 돌아가서 설명을 계속하겠습니다. 전위만을 보면 일단은 아주 훌륭한 전위가 측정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마그네슘 양극은 여기에 있는 마그네슘 하나를 제외하고는 다 분리를 했다고 했었죠. 그런데 전류는 영 점 팔사 밀리암페어입니다. 일 밀리암페어도 채 나가지 않는 전류로 배관의 전위가 마이너스 천오백 밀리볼트가 넘는다면 이 배관은 피복의 상태가 아주 좋아서 전류를 별로 필요로 하지 않는 겁니다. 여기서 일 밀리암페어도 안 되는 이 전류가 작은 것 같긴 한데 그냥 전류의 크기만으로 판단을 하면 안 되겠죠. 배관이 길어지면 필요한 전류는 늘어날 겁니다. 전기 방식에서 일 밀리암페어라는 전류가 어느 정도의 양인지 감을 잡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현장으로 전기방식 설계를 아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자세히 하려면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지만 설계에 꼭 필요한 중요한 인자 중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만으로 간단히 설계를 한다면 세 가지만 알고 있어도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의 오차는 있겠지만 크지는 않습니다. 이 배관에서 방식을 필요로 하는 면적을 알아야 하고 이 면적을 방식할 수 있는 전류량을 구합니다. 이걸 소요 전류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전류를 공급할 수 있는 마그네슘 양극의 크기와 수량을 산출하면 됩니다. 이 현장을 희생양극으로 전기방식 설계를 해보겠습니다. 배관의 지름은 백오십 에이, 길이는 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방식 대상이 되는 배관의 외부 면적을 계산하기 위해서 배관을 폈습니다. 주변의 길이는 이렇게 되겠죠. 백오십 에이의 외경은 백육십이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미터로 바꾸고 원주율 삼 점 일사를 곱했습니다. 다른 한 변은 일 점 오 킬로미터니까 미터로 바꾸면 천오백 미터가 되고요. 배관 전체의 표면적은 약 칠백육십오 제곱미터가 나옵니다. 이 면적을 모두 방식해야 하는 건 아니죠. 피복이 되어 있으니까 피복이 없는 부분, 즉 피복이 손상된 부분만 방식 대상 면적에 포함됩니다. 피복이 어느 정도 없을지는 모르죠. 공사를 잘했으면 피복 손상부가 거의 없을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좀 많아지겠죠. 이거는 설계하는 사람이 정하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일 퍼센트를 적용을 하는데요. 너무 과하죠? 피복 손상부가 일 퍼센트 정도면 부실공사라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공사를 하지는 않습니다. 공사를 잘해도 나중에 다른 굴착 공사를 하다가 피복이 벗겨질 수도 있고요. 피복도 시간이 지나면 처음과 똑같은 성능을 갖지는 않기 때문에 모든 걸 감안해서 일 퍼센트를 적용하는 건데요. 하여튼 피복 손상률을 일 퍼센트를 적용을 하면 방식 대상이 되는 면적은 칠 점 육오 제곱미터가 나옵니다. 이제 칠 점 육오 제곱미터를 방식하는데 어느 정도의 방식 전류가 필요한지를 알아야겠죠. 이건 희생양극 설계 계산서인데 다른 부분은 생략하고 방식 소요 전류 부분만 보겠습니다. 소요 전류량은 십 밀리암페어 per 제곱미터입니다. 일 제곱미터를 방식하는 데 필요한 전류가 약 십 밀리암페어라는 겁니다. 이 값은 계산으로 나온 값이 아니고 방식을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많은 실험을 통해서 알아낸 값입니다. 일 제곱미터의 면적을 가진 철에 십 밀리암페어 방식 전류를 공급했더니 부식을 하지 않는 걸 확인한 거죠. 네이스에서 전기방식 설계를 한 예시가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도 다른 부분을 빼고 이 부분만 보겠습니다. 경험상 베어 상태의 표면적은 십 점 칠육 밀리암페어 per 제곱미터, 피트 단위로 하면 일 제곱피트당 일 밀리암페어인데 미터로 환산을 해서 제곱미터당 십 점 칠육 밀리암페어가 되는 겁니다. 약 십 밀리암페어입니다.
약 십 밀리암페어의 방식 전류면 일 제곱미터의 노출된 철이 충분히 방식이 된다는 겁니다. 소요 전류량은 이렇게 나온 거고요. 피복이 손상된 부분 칠 점 육오 제곱미터에 필요한 방식 전류는 약 칠십육 점 오 밀리암페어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마그네슘 양극 한 개당 전류가 얼마나 발생하는지를 이런 과정으로 계산하게 되는데, 이번 강의에서는 여기 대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토양 비저항과 마그네슘의 크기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 대략 칠에서 구 밀리암페어 정도 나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이 전류량의 계산이 중요한 게 아니고 실제로는 그 이상의 전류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편의상 마그네슘의 발생 전류를 십 밀리암페어라고 하겠습니다. 배관에 노출된 부분 일 제곱미터에 필요한 방식 전류는 얼마였죠? 이것도 십 밀리암페어죠. 대략적으로 마그네슘 양극 한 개당 발생 전류는 십 밀리암페어, 일 제곱미터 방식에 필요한 방식 전류도 십 밀리암페어, 이렇게 알고 계시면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그럼 칠십육 점 오 밀리암페어를 내주기 위해서는 마그네슘 양극이 약 여덟 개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설계 계산을 해보시면 조금 차이가 날 수는 있습니다. 지금 대략적으로 계산한 것보다는 마그네슘 수량이 한두 개 더 나올 겁니다. 하여튼 마그네슘 양극이 여덟 개가 필요한 곳으로 나오는 현장에서 마그네슘을 한 개만 연결하고 여기서도 칠십육 점 오 밀리암페어에 훨씬 못 미치는 일 밀리암페어도 안 되는 전류로 아주 훌륭한 방식전위가 측정되고, 이 전위도 이 부분만 잘 나오는 게 아니고 전 구간이 다 비슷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오히려 마그네슘이 바로 밑에 있는 이 측정함에서는 마이너스 천오백육십삼 밀리볼트의 전위가 나오지만 오백 미터 떨어진 다음 측정함에서는 마그네슘을 연결하지도 않았는데 마그네슘을 연결한 지점보다 전위가 더 잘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 현장은 아이알 drop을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이고 아이알 drop을 고려했을 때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전위가 아이알 drop이 전혀 없지는 않겠지만 무시할 만한 수준이라면 마이너스 천오백육십삼 밀리볼트가 분극전위가 돼야죠. 그렇지만 여기서 이 배관의 분극전위가 이 값은 아닙니다. 제가 부식과 방식 십일 강 순간 차단전위 두 번째 강의에서 분극전위가 마이너스 천 밀리볼트를 넘어가는 경우는 잘 없다, 마이너스 구백이십 밀리볼트 정도면 괜찮은 분극전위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마이너스 팔백삼십 밀리볼트를 가리키죠. 여기서의 off 전위는 영 점 삼 초만 off 시켰을 때의 전위니까 instant off 전위입니다.
마이너스 구백이십 밀리볼트 정도 되는 것 같죠? 처음의 마이너스 팔백삼십 밀리볼트와는 확실히 차이가 있죠. 이 그래프의 최초 자연전위는 마이너스 팔백삼십 밀리볼트였고 instant off 전위는 마이너스 구백이십 밀리볼트입니다. 약 구십 밀리볼트 차이가 나죠? 분극을 구십 밀리볼트 한 겁니다. 그리고 일 볼트가 넘는 이 넓은 부분이 모두 아이알 drop입니다. 그냥 측정한 전위가 마이너스 이천백 밀리볼트라서 상당히 좋은 줄 알았는데 실제 분극 전위인 instant off 전위는 마이너스 구백이십 밀리볼트였던 겁니다. 조금 이상한가요? 현장에서 측정했을 때 마이너스 이천백 밀리볼트나 나오는 전위가 실제 분극 전위는 마이너스 팔백오십 밀리볼트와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 마이너스 구백이십 밀리볼트라고 하면 뭔가 잘못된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전위 측정기에 나오는 아이알 drop이 포함된 전위에 익숙해서 그런 건데 아이알 drop이 없는 분극 전위가 마이너스 구백이십 밀리볼트면 양호한 수준입니다. Instant off 전위로 마이너스 천 밀리볼트가 넘는 경우는 흔하지 않습니다. Instant off 전위가 마이너스 천이백 밀리볼트가 넘으면 과방식이고 배관에 좋지 않습니다. 제가 여기서 마이너스 천이백 밀리볼트를 과방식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마이너스 천이백 밀리볼트는 일반적으로 측정하는 전위가 아니고 분극 전위입니다. 아직은 분극 전위가 생소할 텐데 분극 전위에 익숙해지시면 이런 내용들이 조금씩 납득이 갈 겁니다. 네이스에서 나오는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과방식이 되면 피복에 따라서 피복이 떨어지는 피복 박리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배관이 코팅에 있어서 분극 전위 값이 마이너스 천이백 밀리볼트보다 더 negative로 되는 것은 피해야 한다. 분극 전위가 마이너스 천삼백, 마이너스 천사백, 마이너스 천오백 이런 전위는 안 좋다는 거죠. 분극 전위로 마이너스 천이백 밀리볼트를 넘어가면 과방식입니다. 과방식이 되면 수소로 인해서 금속에 손상을 입힐 수가 있는데 수소가 금속으로 들어가서 금속이 취성이라고 하는 성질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과방식 기준인 마이너스 이천오백 밀리볼트는 분극 전위가 아닌 정류기 on 상태의 전위인 거고요. 정류기 on 상태의 전위가 마이너스 이천오백 밀리볼트 정도면 일반적으로 분극 전위인 instant off 전위가 마이너스 천이백 밀리볼트 정도 된다고 보고 이 기준이 나온 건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이 사례에서만 봐도 on 전위가 마이너스 이천백인데 instant off는 마이너스 구백이십이었죠. 그래서 과방식 기준은 나라마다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마이너스 오천 밀리볼트를 과방식 기준으로 정한 나라도 있습니다. 그럼 이 마이너스 천오백육십삼 밀리볼트가 분극전위라면 심각한 과방식이라는 얘기가 되는데 그럴 리는 없겠죠. 이 전위는 배관의 전위라기보다는 마그네슘 양극의 전위에 더 가깝습니다.
현장에서 측정한 이 전위값 안에는 배관의 전위보다는 마그네슘 양극의 전위가 훨씬 많이 반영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